작은 금 조각들을 토치로 가열하면 약 1000도 이상의 고온에서 녹아 액체 상태로 변하기 시작하는데요. 녹은 금을 물에 담가 빠르게 식히면 단단한 덩어리가 됩니다. 이제 망치로 금을 두드리기 시작하는데요. 장인은 금속을 회전시키며 반복해서 타격을 가해 둥근 덩어리를 평평하고 긴 막대 형태로 변형시킵니다. 이 과정을 단조라고 부르며 금속 조직이 치밀해지고 단단해지는 가공 경화가 일어나는 것이죠. 이제 금막대를 압연기에 통과시키는데요. 여러 차례 반복하면 점점 더 얇고 긴 띠 형태로 변하게 됩니다. 얇은 금띠에 왁스를 발라 윤활 처리를 한 후 텅스텐 카바이드 인발기에 작은 구멍을 통과시키면 머리카락처럼 가느다란 완벽한 원형 와이어가 완성되는데요. 인발 과정에서 딱딱해진 와이어를 토치로 가열해 다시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부드러워진 와이어를 얇은 막대에 빈틈없이 단단하게 감아주면 스프링처럼 균일한 코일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코일을 한쪽 방향으로 절단하면 체인의 기본이 되는 수백 개의 동일한 고리가 한 번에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장인은 핀셋으로 고리를 하나씩 열어 이전 고리에 연결한 후 다시 닫는데요. 그리고 각 연결 부분을 토치로 가열해 땜질로 영구적으로 접합합니다. 마지막으로 체인을 비틀어 커브 패턴을 만들면 독특한 디자인이 완성되는데요. 비틀어진 체인을 망치로 두드려 평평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체인 양 끝에 점프링을 땜질로 붙이고 별도의 와이어를 플라이어로 구부려 전통적인 S hook 잠금 장치를 만들어 연결하면 착용 가능한 목걸이로서의 기능이 완성되는 것이죠. 완성된 체인을 pickling 용액에 담가 납땜 과정에서 생긴 표면 산화물을 제거한 후 연마기에 넣어 금 본연의 찬란한 광택을 끌어내는데요. 장인이 반짝이는 체인을 들어 최종 검수를 하며 작품이 완성됩니다.